양 팀의 라인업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불스풋살클럽 장상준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이진우 골키퍼, 경정수, 권석주, 문직수, 김지훈 선수가 나서겠습니다. 이어서 강원FS 오늘 원정길에 올랐습니다. 벤치에는 이한울 코치가 함께하고요. 박영환, 이한울, 김영록, 김선빈, 홍석용 선수입니다. 양팀의 전반전 20분의 경기 출발합니다. 화면 왼쪽에 노란색 유니폼 고양불스풋살클럽, 오른편 흰색 유니폼의 강원FS입니다. 이한울 버텨냅니다. 등지고 왼쪽 돌아섰습니다. 이한울의 슈팅 벗어납니다. 야, 돌아서자마자 왼발로 때려봤고요. 어우, 저 위험했어요. 골대 비어있습니다. 슈팅! 박영준의 마무리였습니다. 수비 진영 박영준의 몸에 한번 걸렸고 최주영이 잡습니다. 최주영의 왼발 슈팅 높았습니다. 왼쪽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최주영. 자, 측면에 공간이 많지 않았는데 이상훈에게 기회가 열립니다. 아, 이상훈 선수가 좋은 슈팅 한 차례 보여줍니다. 왼발이었습니다. 전방으로 찔러주는 패스를 받자마자 때려봤던 이상훈 선수였고요. 상당히 좋은 침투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전방에 우희준 그대로 슈팅 쳐냅니다. 아, 이번에 오우람 선수가 끊어냈습니다. 찔러줍니다. 달려갑니다. 자, 하지만 골키퍼 박영원 선수가 미리 나와 있었습니다. 서병대 전방으로 찔렀습니다. 헤딩 빗나갑니다. 자, 살려냈어요. 이상훈이 들어갑니다. 이상훈 골대 앞쪽 걷어냅니다. 야, 오늘 경기 분위기는 이상훈 선수가 만들어내고 있는 고양불스풋살클럽입니다. 자, 지금도 직접 몰고 들어가면서 밸런스를 유지했고요. 강력한 왼발 슈팅까지. 자, 밀어내는 타이밍 고양이 잡아봤는데요. 뚫어 나옵니다. 홍석영 찔러줬고요. 김선빈 cutback 나가냅니다. 중앙으로의 연결 차단을 해내고 있는 고양불스입니다. 자, 김영록 지체하지 않았고요. 빠르게 연결합니다. 슈팅! 들어갑니다. 1대0의 스코어, 원정팀 강원 FS가 오늘 경기를 앞서갑니다. 김선빈의 득점이었습니다. 자, 곧바로 공격 흐름 잡아가는 고양이고요. 오람이 돌아섭니다. 슈팅 높았습니다. 자, 하프라인 앞쪽에 4명의 선수 모두 올라가 있습니다. 슈팅! 김지훈입니다.
자, 한번 접고 이상훈에게 다시 한번 접습니다. 이상훈의 오른발 잡혔습니다. 박영환 골키퍼 정면으로 향했습니다. 김혁준 중앙으로 길게 처리 들어갑니다. 야, 지금 골대로 한 번에 들어갔고요. 득점으로 인정이 됐습니다. 아, 그런데 지금 자, 전방에 권석주 선수 그리고 박영환 골키퍼가 좀 넘어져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야, 득점 인정됐어요. 고양 팬들 기뻐합니다. 장규범, 자, 왼쪽 이상훈 버텨내면서 계속 들어갑니다. 크로스 연결 맞고 나갔습니다. 코너킥입니다. 김영록 달려갑니다. 김영록 막혔습니다. 바로 코너킥. 아, 중앙에서 때려봤는데요. 높았습니다. 경정수가 막아보는데요. 슈팅 쳐냅니다. 김혁준 골키퍼, 자, 재빠르게 아, 막혔습니다. 야, 코너킥 지체하지 않고 바로 연결했습니다. 김혁준 골키퍼 막아냈고요. 다시 공격 이어갑니다. 자, 두 팀의 전반전 경기 종료됐습니다. 자, 양팀 전반전 스코어 1대1입니다. 김선빈의 득점으로 앞서갔던 강원 FS였는데요. 김혁준 골키퍼가 득점을 또 해내면서 양팀 한 골씩을 주고받았던 전반전 경기였습니다. 1대1의 스코어 동점 상황, 양팀의 후반전 경기 시작이 됐습니다. 경정수에게 넘겼습니다. 자, 경정수 뚫어냅니다. 왼쪽 올라갑니다. 넘겨줍니다. 들어갑니다. 경정수의 패스, 전방에서 완벽한 마무리. 후반전 시작과 함께 2대1로 앞서가는 고양불스 풋살 클럽입니다. 자, 권석주의 득점이었고요. 자, 이렇게 되면 권석주 선수는 이번 시즌 기록한 3골 모두 강원 FS를 상대로 기록합니다. 야, 완벽한 아웃 프론트 패스 그리고 전방에서 권석주의 마무리였습니다. 네, 모든 선수들이 뭐 득점을 한... 아, 저 지금 뭔가요? 전방에서 끊어내면서 득점했습니다. 김영록입니다. 아, 이런 실수가 나옵니다. 2대2가 됐습니다. 자, 일단은 걷어내고 있었습니다. 넘겼습니다. 수비헤더 잡아놓습니다. 슈팅! 다시 한번! 기회를 놓칩니다. 자, 다시 한번 권석주 선수에게 슈팅 기회가 열렸었는데요. 여기서 공중볼이 떨어지면서 잡아놓고 슈팅까지. 와, 두 번의 슈팅 모두 몸으로 막아냅니다.
이제 앞전에 좀 이런 상황에서 김영록 선수에게 실점이 있었는데요. 지금은 잘 풀어나왔습니다. 권석주 오른쪽 왼발 높았습니다. 김지훈의 슈팅. 자, 김영록, 정규범 선수가 1대1로 맞붙으면서 빼냈고요. 자, 다시 끊어줍니다. 김선빈 반대 넘겼습니다. 제쳐냈고, 아! 골대 옆쪽을 때립니다. 김영록 선수가 마지막까지 침착함을 유지해봤는데요. 하지만 이 슈팅 골대 왼쪽 골대를 때렸습니다. 자, 여기서 제쳐내는 장면까지 상당히 좋았는데요. 박영준 빠르게 내줬고 리턴 받습니다. 박영준 중앙에 있습니다. 흘려줍니다. 아! 반대편에 받아줄 선수가 없습니다. 문직수 전방 투입. 자, 등을 치면서 돌아 들어가는 권석주입니다. 권석주 찔러줍니다. 득점합니다. 낮은 크로스가 그대로 연결되면서 자, 득점이 나왔고요. 박충훈 선수의 득점으로 이제 3대2로 앞서갑니다. 야, 이런 마무리를 또 기다렸던 장상준 감독이었는데요. 골대 바로 앞쪽에 위치해 있던 박충훈의 득점이었습니다. 자, 다시 한 걸음을 앞서 나가는 고양불스 풋살클럽입니다. 이한울 빠르게 빠져나옵니다. 달려갑니다. 하프라인 넘어섰습니다. 넘겨줍니다. 아, 맞고놨어요. 들어갑니다. 경기는 다시 동점입니다. 김선빈의 득점. 야, 오늘 경기 어디로 가나요? 다시 동점이 됐습니다. 야, 이한울이 여기서 끝까지 볼을 살려냈고요. 빠져나온 볼을 돌아서면서 득점 마무리 김선빈이었습니다. 오늘 경기 멀티골 김선빈이고요. 홍석영의 패스 끊겼습니다. 최주영 흔들어봅니다. 중앙에서 속지 않았어요. 서병대, 오우람. 자, 버텨냅니다. 오우람. 이한울 선수가 압박을 해보는데 끝까지 버텨요. 자, 넘어집니다. 김영록 끊어냈고 이한울, 이한울, 이한울 막힙니다. 선방이 나왔습니다. 자, 오우람 부딪히면서 뺏어냈습니다. 공격 숫자가 많아요. 찔러줍니다. 멈춰놓고 흘려줍니다. 서병대 막힙니다. 서병대 마무리를 걷어냅니다.
오우람 선수가 찔러주면서 오른쪽에 기회가 열렸고요. 뒤쪽을 바라봤는데 자, 여기서 슈팅을 걷어냈습니다. 다시 오우람 끊어냈어요. 역습 기회입니다. 김영록. 자, 이한울 잡아넣습니다. 강원의 공격. 이한울 찔러줍니다. 김영록. 아, 김영록 코너킥입니다. 자, 끝까지 집중했던 임채동 선수였고요. 김지훈 골대 앞쪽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달아나는 득점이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주인공은 권석주였습니다. 오늘 경기 멀티 득점 권석주. 이제 고양불스가 4대3으로 앞서갑니다. 자, 결국에는 이 위치 선정인데요. 골대 앞쪽으로 연결이 되면서 침착하게 마무리를 했던 권석주. 차분하게 제쳐내고 오른쪽입니다. 김영록! 아, 슬라이딩 태클 김지훈입니다. 김선빈 제쳐냅니다. 꺾어줍니다. 태클 반대편! 아! 김영록이 놓칩니다. 일단은 위험지역 벗어나고 있는 고양이에요. 최주영 살려냈습니다. 이한울의 압박 통했습니다. 공격수자 3명. 김영록! 이한울! 동점을 만듭니다. 이 경기 4대4의 스코어가 됩니다. 야, 이 경기 내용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할지. 와, 정말 이 마지막 기회 한 번이었는데요. 상위탈이 이한울입니다. 양팀의 경기 종료됐습니다. 자, 이렇게 고양불스풋살클럽과 강원FS 두 팀 간의 경기는 이번 시즌 두 번째 맞대결이었는데요. 결국에는 승점 1점씩을 나눠 가지면서 오늘 서로가 서로에게 승점 1점씩을 또 가져가게 됐습니다. 자, 오늘 뭐 양팀의 경기를 통해서 순위 반등도 노려봤던 강원FS인데 일단은 극적인 무승부를 또 가져오면서 다시 한번 이 강등권 탈출에 대한 기대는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